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그녀의 오토바이 정비소도 일찍 문을 열었는데요. 포도밭에서 충전된 힘으로 기운차게 정리하고 청소하는 선영 씨. 그런데 오늘은 왠지 평소보다 빗자루질이 조급해 보이는데요. 청소를 마치더니 책상 앞으로 가서 책을 펼치는 선영 씨입니다. 손님들이 몰려오기 전 한가한 시간에 공부를 하는 이유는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차량은 시동이 걸리지 않게끔 연료 모터에 뭐 릴레이나 또는 퓨즈링 그리고 ignition 쪽으로도, 그렇죠?
꿈을 이루려면 자동차 정비 산업기사 자격증을 따야 한다고 합니다.
전기 쪽으로도 퓨즈를 다 차단을 해놓고 시험에 들어가야 되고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뭔가 고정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게 뭔지, 내가 하는 업종에서 내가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는 게 뭘지 생각하다 보니까 자격증 취득하고 이제 검사소 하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일단 공부하는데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나한테는 지식이 쌓이는 거고 내가 더 많이 알아가는 부분이라 시작하게 됐어요.
차이가 있었습니다. 맞죠? 그래서 저희는 일 차를 기반으로 답안지 작성 들어가겠습니다.
공부할 시간은 턱없이 부족하지만 이렇게 자투리 시간을 쪼개서 공부한 지 오래됐다고 합니다.
어, 전류값은 백십 점 구 암페어가 나왔고요. 규정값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죠?
그런데 학원이라도 다니시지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 더 어렵지 않아요?
그렇죠. 규정값은 배터리 용량의 네, 안녕하세요.
어렵죠.
반갑습니다.
어렵긴 한데 어찌됐든
선영티비입니다. 오늘은 차
내연기관은 맞는 거고, 그리고 어느 정도 연장도 다루고 있는 사람이라 다룰 줄 알아서 이제 현장에서 만져보는 게 제일 좋긴 하지만 제가 아기를 키우면서 학원에 가서 그럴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책이랑 영상으로 공부하는 거예요.
크랭킹 시 결국에는 기동 전동기가 얼마나 많은 전기를 소모하는지 테스트하는 거죠.
그래서 시험 날은 언젠데요? 에? 오늘 오후라고요? 하나라도 머리에 더 넣으려고 초집중, 열혈 공부 중인 그녀. 그런데 손님이 왔네요.
오셨어요!
그런데 오늘은 왠지 잘 안 풀리는 모양입니다. 어려운 수리인가요?
직구 해오신 거라 요거에 대한 매뉴얼을 따로 안 갖고 오셔서 거의 뭐 유추해서 <laughs> 하다시피 하고 있어요.
사장님, 잠깐 와보시겠어요? 요거 이렇게 했을 때 접히는 거 맞아요? 접을 때는 이렇게 하고 필 때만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아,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알겠어요.
설명서도 없는 직구 부품이라 이미 여러 곳에서 퇴짜 맞고 온 손님이라고 합니다.
배달 오토바이만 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센터에서는 아예 뭐, 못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늘도 다섯 군데 돌다가 전화해가지고 네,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아, 진짜요? 아.
다행이다 싶었어요.
뭐든 부딪혀서 해결해 나가는 걸 좋아하는 그녀. 처음 해보는 작업이라도 기회 있을 때 해봐야 실력이 는다는 게 그녀의 지론입니다.
해보지 않은 작업들을 처음 해보기도 해요. 저도. 일단 와보라고 얘기해요. 그냥 겁대가리 없이 만져요. 확인해보고 할 수 있는 범주 내다 그러면은 해드리죠. 어떻게든 해드리려고 하는 이유가 다들 안 받는데 나까지 안 받아버리면은 이게 어떤 사연이 있는지 어떤 애착이 있는 바이크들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해드리려고 하는 편이에요.
선영 씨 자신이 누구보다 오토바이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서죠.
뒤에 mudguard, chain guard 같이 해드리려고 하는데
오토바이에서 머드가드는 주행 중에 다양한 환경에서 안전을 지켜주는 부품인데요. 흙이나 물이 묻는 걸 방지해서 주행 안전성을 높이고 부품이나 엔진에 불순물이 들어가는 것도 막아준다고 합니다.
볼트 안 들어가는데? 이거 휀다 볼트 다른 거 더 없었어요?
네.
정리가 안 된 부품들이 한 곳에 담겨와서 원하는 걸 찾기 힘든 상황.
이렇게 세트예요?
어, 여기 있는 거 다 세트고 얘만 따로예요.
이렇게? 응, 여기 있다.
다른 정비소에서 모두 거절한 이유를 알 것도 같습니다. 하나하나 조립할 때마다 신경 써야 할 것이 많지만 싫은 내색 하나 없이 차근차근 해내고 있습니다.
휀다 브라켓 다른 거 따로 없었어요?
네. 네.
근데 얘가 그럼 고정되는 데가 없거든.
아, 그래요?
응.
여기가 할 데가 없는 거네요.
응, 그쪽이 고정되는 데가 없어요.
여기가 많이 덜렁거릴 것 같은데, 그러면.
일단 그럼 고정해볼게요.
어허, 이건 뭐랄까. 오토바이 수리라기보다는 한 조각이 사라진 퍼즐 맞추기에 가까운 것 같기도 한데요. 어렵기로는 이쪽이 몇 수 위일 것 같습니다.
이것도 같은 거죠? 같이 온 거죠? 그럼 어떻게?
호환 가능한 부품을 찾아낸 순발력 넘치는 그녀. 만에 하나 생길 수 있는 위험을 막기 위해 강력 접착제도 바릅니다.
직구 해오신 것들이 체결해놔도 잘 풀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러면은 파츠 자체가 날아가고 위험한 상황이 있을 수 있어서.
어떤 경우에도 안전을 먼저 생각하는 그녀입니다.
다 됐어요.
다 됐다면서 다시 한번 확인하는 선영 씨입니다. 그녀의 대범한 도전 정신 덕분에 드디어 새 모습으로 태어난 오토바이. 제일 기쁜 건 아무래도 오토바이 주인이겠죠? 홀린 듯 다가가서 살펴보더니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딱 제가 생각했던 느낌이 딱 맞아가지고 만족스럽고, 일단 오늘 못할 줄 알았는데 하게 돼가지고 너무 그게 가장 마음이 좋아요.
물론 선영 씨도 좋습니다. 하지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말이 있죠. 마지막 점검까지 끝나야 오토바이는 주인의 손에 넘겨집니다.
비 오는데 조심히 타세요. 네.
사랑하는 오토바이에 날개를 달아주는 곳. 손님들에게 선영 씨의 정비소는 그런 곳입니다. 잠시 잊고 있었지만 오늘은 시험날. 이제는 떠나야 하는데 또 손님이 온 모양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엔 어디가 고장인 거죠?
넘어져가지고 이 까지고 이 탱크 이게 진짜 까졌더라고요. 얘랑 얘도 휜 것 같고.
이젠 시험장으로 가야 할 것 같은데 정말 난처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헬멧을 꺼내는 선영 씨. 마음이 급하다고 대충 볼 순 없습니다. 사고 오토바이에 올라타더니 주행을 시작하는 그녀. 직접 타고 달려봐야 어디가 문제인지 확실히 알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앉아서 제가 요청한 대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앉으시고 핸들은 갔어요.
네.
어, 여기 요거 홀더 요거도 같이 교체할 거고요.
네네.
바퀴가 살짝 옆으로 돌아갔는데 이게 쇼바 때문인지 산발이 때문인지 확인하고 고속주행 한번 해볼게요.
네. 네네.
털리는지.
네.
그리고 나서 견적 드릴게요.
네네.
이 오토바이는 좀 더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이거는 작업 오래 걸려요?
아, 네네.
이제 시험 시간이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더는 지체할 수가 없습니다. 출발 전에 한 문제라도 더 풀어보고 싶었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시간이 구름처럼 천천히 흐르길 바라며 시험장으로 달려갑니다. 다행히 늦진 않았는데요. 실기 시험이라서 이것저것 챙길 게 많습니다. 하나라도 빠뜨렸다간 낭패, 마음이 급합니다.
자, 뛰어!
이렇게 뛰어본 게 언제적인지 공구함까지 들고 계단을 오르자니 숨이 턱에 닿습니다. 제일 마지막으로 도착한 그녀.
시험 중 본인의 부주의나 기능 미숙 등으로 인해 본인 또는 타인의 신체 및 시험장비 시설 등을 훼손할 경우.
수험표부터 챙기고 나니 주변을 둘러볼 여유가 생기는데요. 아무래도 선영 씨가 유일한 여성인 것 같습니다.
모바일.
어떠세요, 기분이?
네? 일단 정신이 없네요.
공부 많이 하셨어요?
아니요, 많이 못했는데. <laughs> 큰일 났어요.
그간 열심히 공부는 했는데 오토바이 수리하고 헐레벌떡 오느라 머리가 멍하고 실력 발휘를 할 수 있을지 불안감이 엄습합니다. 드디어 시험이 시작됐습니다. 선영 씨는 합격할 수 있을까요? 시험이 끝나고 계단을 내려오는 그녀. 아니, 선영 씨 왜 이렇게 급하게 가요? 아, 긴장을 많이 했나 봅니다.
고생했네. 아니, 바이크 정비하시고 대단하시네.
감사합니다.
제가 구십 년도 이후로 바이크를 안 타요. 그때 알차 타다가 찌지다 사갖고 <laughs> 군대 가기 전에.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 사장님.
좀 어떠셨어요?
에?
어떠셨어요?
어, 잘 모르겠어요. <laughs> 에?
왜요? 좀 어려운 게 있었어요?
아, 이번에는 그래도 다 본 것 같은데요? 저번에 실기를 한번 떨어져갖고 아슬하게 아슬하게 떨어져갖고 이번에 다시 봤어요.
음,
시험 과목에서 뭐 과목당 한 문제 정도 조금 난해한 것들, 헷갈리는 것들 있었고요.
아쉬움은 있지만 후회는 없습니다. 열심히 공부했으니 결과를 기다릴 뿐이죠. 시험이 끝나자 부랴부랴 정비소로 돌아온 그녀. 기다리는 손님이 있어서라고 하는데요.
빵꾸난 것 같아서.
빵꾸난 것 같다? 땅땅한데?
짱짱해요? 비 와서 그런가? 약간 쏠리는 느낌이 있어서.
털리는 거?
아까 비 와서 그런가?
선영 씨가 시험 보는 사이에 왔다가 헛걸음을 했다고 합니다.
아, 전화 되니까는 두 번 넘기시더라고요.
안내문 붙여놓고 갔었는데 못 봤어요?
아, 없었는데?
딱 앞에 와갖고 문 닫혀있네? 그러고 가셨구만.
오토바이가 고장나면 생업에 지장이 생기는 손님이 두 번 걸음을 했으니 선영 씨 마음도 급해집니다.
했어요, 그냥 있어.
알겠습니다.
브레이크가 잘 들지 않아서 정비소를 찾아왔다는데 원인은 금세 찾을 수 있었습니다. 브레이크 유압장치의 오염이 심해서였는데요.
다 써진 거.
눌어붙었던 먼지와 분진은 일 차 세척했지만 어림도 없어 보입니다. 특단의 조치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결국 그라인더를 꺼내듭니다. 이도 저도 안 되면 갈아내는 수밖에 없죠.
오래 쓸 수 있게 이제 쩔은 것들 갈아내드리는 거죠. 조금이라도 더 쓰시라고.
안전에 문제만 없다면 최대한 오래 타도록 하는 게 그녀의 원칙입니다.
저한테 오시는 손님들이 안전하게 타셨으면 하죠. 저는 이게 업이니까 수리를 해드리는 사람이지만 사람 대 사람으로 보면은 돈보다 사람이 중요한 거고, 내가 돈을 버는 것보다 사람이 안 다치는 게 중요한 거고, 내가 돈 벌기 이전에 사람들이 우선이잖아요. 그래서
꼼수 없이 진심으로 최선을 다해서. 예전에도 그랬지만 오토바이 정비사가 된 뒤 더더욱 그렇게 살아온 그녀입니다.
오토바이의 자유로움을 사랑해서 정비사가 된 그녀. 매일 정비소에 묶여있지만 그 덕분에 다른 이들에게 자유를 선사하게 되었습니다. 오토바이와 함께하면 행복해진다는 그녀. 선영 씨의 아름다운 질주를 응원합니다.
기다리지 마. 에, I don't care.
이거 냉국이거든요. 식지 않게.
큰일 났다. 딸이야. 네, 안녕하세요. 배달기사인데요.
서비스예요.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진짜 적으면 열 시간이고요. 많게 하면 거의 열두 시간 채우는 것 같아요. 자부심이에요, 자부심. 제이의 인생? <laughs> 오토바이 타고 달릴 때 가장 신나는 삼 년차 라이더 윤하솔입니다.